Yeah.
매년 명절과 크리스마스면 어김없이 티비를 통해 방송되던 영화 나홀로 집에를 기억하시나요? 나홀로 집에서의 귀엽고 생기발랄하던 그 소년은 이제 불혹의 나이를 바라보는 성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그의 외모는 영원히 늙지 않을 것 같던 미소와 표정은 온데간데 없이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데요. 어린 시절 얼굴에 어른용 스킨을 바르며 따가워하던 그 귀여웠던 영화 속 한 장면을 기억하고 있는 저로서는 그의 이 같은 변화가 좀 씁쓸하네요. 반전 영화의 대명사이자 그의 인생작인 식스센스와 스티븐 스필버그가 연출한 영화 에이아이에서 엄청난 연기력과 귀여운 외모를 선보이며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할리조엘오스먼트. 하지만 너무 어린 나이에 찾아온 전성기를 감당하지 못해서였을까요? 그는 이후 꾸준한 작품 활동을 했으나 대부분 대중의 큰 관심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린 시절 훈훈하기만 했던 그 우수 깊은 눈매와 이목구비는 그가 출연했던 영화 식스센스의 충격적인 반전에 못지않게 변해버렸는데요. 변해도 너무 변해버린 그의 외모 변천사를 보고 있자면 그가 예전의 그가 맞는지 의심마저 들게 하네요. 영화 터미네이터에서 엄청난 꽃미남 외모로 스타덤에 올랐던 배우 에드워드 펄롱. 그의 우수에 찬 눈빛과 잘생긴 외모는 그를 전세계적인 스타덤에 올려놓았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그는 세월의 무게를 고스란히 간직한 외모로 다시 한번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음주운전과 절도 등의 많은 사건 사고를 일으켜 세간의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굿바이 마이 프렌드라는 영화를 아시나요? 어린이던 어른이던 살면서 꼭 한번 봐야 할 영화 중 하나로 꼽히는 이 영화 속에서 왕성한 호기심에 의협심을 갖춘 에릭이라는 소년으로 등장했던 브래드렌프로. 이 영화를 끝까지 보신 분이라면 영화의 마지막 신발을 떠나보내는 장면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으실 텐데요. 하지만 영화의 성공 이후 승승장구할 것만 같았던 그는 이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코카인 중독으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영화 이티로 그야말로 전 세계적인 스타가 된 드류배리모어. 사랑스럽고 귀여운 외모의 그녀에게 너무 어린 나이에 찾아온 큰 관심과 사랑을 감당하지 못해서였을까요? 이후 그녀는 격변의 시기를 거치게 되는데요. 아홉 살부터 담배를 피우고 열한 살부터는 술을 마셨으며 십 대 기간 내내 코카인 등의 마약까지 하며 많은 방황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뒤늦게 안정을 되찾은 그녀는 최근 로맨틱 코미디 영화 등에 간간히 출연하며 근황을 알리고 있습니다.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 출연했던 귀여운 꼬마를 기억하시나요? 어거스트 러쉬에서 천재 음악소년을 연기하기도 했던 그는 바로 프레디 하이모어입니다. 어릴 적 훈훈한 모습을 뽐내던 그는 지금 어떻게 변했을까요? 벌써 이십육 세가 된 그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키에 다행히도 어릴 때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훈훈한 모습으로 성장했는데요. 파란 눈에 짙은 눈썹, 귀여운 미소까지 어릴 땐 좀 나이가 들어 보이더니 오히려 나이가 들어서는 나이에 비해 어려 보이는 능력을 선보이고 있네요. 맨 온 파이어와 아이엠 샘이라는 영화에 등장해 호기심 강하고 생기 넘치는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했던 아역배우 다코타패닝. 이후로도 많은 작품에 출연했지만 성인이 된 이후에는 아쉽게도 어릴 때만큼 대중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지는 않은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프레디 하이모어와의 십 대 시절 열애설이 있기도 했던 그녀는 꾸준한 활동과 비교적 큰 변화가 없는 무난한 외모 변화로 큰 인기는 없지만 꾸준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가 유명해지며 덩달아 조명을 받게 된 가족들 중 하나인 그녀의 동생 엘루 패닝은 현재 떠오르는 헐리우드 스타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전 세계의 해리포터 열풍을 일으킨 영화 해리포터 시리즈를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텐데요. 그중 해리포터 역을 맡았던 다니엘 레드클리프는 헤르미온느 역을 맡았던 엠마왓슨과 더불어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갈수록 격변하는 그의 외모에 해리포터 시리즈의 마지막 편이 제작될 당시에는 출연진의 교체설이 돌기도 했었는데요. 다행히 마지막 편까지 출연하게 되긴 했지만 귀여웠던 해리포터에서의 이미지와는 다르게 남자답게 변해버린 그의 외모는 해리포터일 때의 이미지를 말끔히 씻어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데요. 이러한 외모 변화에 아랑곳하지 않고 그는 이후로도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하며 착실한 연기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다니엘 레드클리프와 더불어 해리포터에 출연하여 엄청난 유명세를 겪은 헤르미온느 역의 엠마 왓슨은 현재에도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셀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 남자들과의 열애설과 노출 스캔들 등 많은 화제를 몰고 다니는 그녀이지만 연기력과 외모는 어릴 때와 다를 바 없이 성장하여 현재에도 꾸준한 활동을 하고 있는 여배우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여기까지 아역배우 출신 헐리우드 배우들의 과거와 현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